안녕하세요. 하우스빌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. 대지면적 약 백십오 평, 실내면적 오십팔 평, 철근 콘크리트 삼 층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평지 남동향으로 시공되었습니다. 기반시설로는 상하수도 인입, 개별정화조, 엘피지 벌크를 운영 중이며 지상주차장으로 시공되었습니다. 퇴촌 시내 마트, 병원, 은행, 학교 등 기타 상권 차량 오 분대, 하남 스타필드 차량 십오 분, 초등학교 셔틀버스 운행 중입니다. 넉넉한 공간과 세련된 구조가 매력적인 현장입니다. 이어지는 영상으로 실내구조 확인 가능하며 세부사항은 전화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